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호석입니다. 예, 지금부터 디 십오 일, 예, 이제 시험 십오 일을 앞둔 여러분들께 예, 어떤 그 인간 강사로서가 아니라 어, 십오 년간 경험이 있는 예, 그런 인생의 선배로서 조카 아, 또는 뭐 막내 동생한테 예, 얘기하는 그 절절한 심정으로 여러분에게 앞으로 예, 어떻게 이 시간을 보내면 가장 효율적이며 예, 후회가 없을 것인지에 대해서 아, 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이 바쁜 이 와중에도 어, 이 말씀을 잘 듣고 잘 실천하셔서 어, 여러분의 목표가 달성되게 할 수 있는, 성취를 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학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 일단 음, 예, 답답하네요. 일단 어, 여러분들한테 가장 먼저 어, 제가 주문하는 것은 어, 첫째로 진단입니다. 진단. 자신이 현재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진단하십시오. 책상에 앉으세요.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동안 가만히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그동안 무엇을 해왔고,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일반적인 무슨 사회생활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학교생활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어, 공부. 이 공부에서 내가 어떤 문제를 풀어왔으며 어떤 수업을 들어왔는가 라는 걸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또, 어, 그 결과 내가 지금 뭐가 잘 돼 있고 어떤 면이 좀 탄탄하고 또 어떤 과목이 부족한지, 또 그 과목이 부족하다고 하다면 그 과목 속에 어떤 내용이 지금 부족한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지나온 그 세월을 쫙 이렇게 상상하시면서 회고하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시겠죠? 예, 과목별로요. 예, 그렇게 해서 먼저 정확한 진단을 내리셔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진단을 했으니까 처방을 해야죠. 그렇죠? 여러분, 몸이 아픈 사람이 병원에 가게 되면 에, 당연히 진단을 하죠. 그래서 아, 다양한 분석력을 사용하여서 아, 그 사람한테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약인지, 수, 어, 무슨 수술인지, 뭐 상담인지 이런 것들을 결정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한 삼십 분 동안 진단하셨으면 이번에 필요한 것은 처방인 것입니다. 어, 내가 지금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만약 예를 들면 개념이 부족하다. 응? 그러면 이 개념을 채워줄 교재가 무엇인지, 그렇죠? 아니면 어떤 인강이 어떤 것인지를 딱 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개념은 어느 정도 됐는데 경험이 좀 부족하다. 그건 당연히 문제풀이가 좀 필요하죠. 그러면 내가 문제풀이를 무엇으로 할 것인가? 내 수준에 어떤 책이 지금 나한테 가장 적절한가? 이런 것들을 정하셔서 여러분이 어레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마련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예를, 예를 들면 이비에스 교재라든가 기출문제라든가 또는 내가 특히 뭐 수학의 벡터 부분이 약하다. 그럼 벡터 부분에 해당되는, 어, 문제들을 다 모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네, 그렇게 해서 처방을 하셔야죠. 아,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음, 여기서부터가 오히려, 어, 상당히 중요합니다. 중요하고요. 아, 일단 이 부분은 꼭 에이포 용지에다가, 아, 에이포에 에, 쓴다. 알겠죠? 내가 지금 뭐가 필요한 것인지, 뭐가, 어, 부족한 것인지 이런 진단과 처방한 내용을 꼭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책상 앞에 딱 붙여놓으십시오. 예, 그리고 이제 교재들을 다 마련해 놨죠. 예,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에, 필요한 것은 뭐냐면 일단 휴대폰, 그렇죠? 휴대폰, 어, 그다음 메신저, 컴퓨터 메신저들 있잖아요. 예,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온라인 게임, 음, 이런 거 전부 다, 다 끊는다. 알겠죠? 십오 일만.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 인생에, 에, 몇 년 살까요, 여러분이? 여러분 지금 스무 살 정도 나이죠, 지금요? 예, 그러면 현재 예상 수명이 백이십 세거든요. 어, 별다른, 어, 문제가 없다면, 교통사고라든가 무슨, 아, 오십 박 오십일 일로, 에, 담배를 뭐 하루에 열 갑, 그리고 술을 뭐 두 병씩, 에, 매일 마신다든지 뭐 이러한, 에, 특별한 질환을 하지 않고는 한 백이십 세까지 산대요. 그 한 백 년 넘게 사는 동안 중에 십오 일만 휴대폰, 메신저, 게임, 컴퓨터 게임 얘기죠. 아, 이거 안 하고요. 그죠? 십오 일만, 십오 일간만 이거를 하지 말라는 거죠. 근데 그게 안 돼. 그게 안 돼. 공부하려면 메신저를 켜놔. 그리고 끊임없이 문자질해. 그 문자 내용도 뭐죠? 굉장히 중요한 것인가요? 인류를 구원할 내용인가요? 아니면 나의 앞날에 있어 유익한 내용인가요? 아니잖아요. 맨날 무슨 너 뭐 하냐? 크크. 어? 나 뭐, 뭐 오늘도 병, 병, 병신짓함, 뭐, 어? 뭐 두 시간을 흘려보내, 뭐, 뭐 이런 걸 하면서 병신짓을 하는 거잖아요. 흘려보내는 거잖아요, 시간을. 인생에 십오 일만 하지 말라고요. 십오 일만. 예? 게임. 제가 이천칠 년에 다른 회사에 있을 때 온라인에서 수업 인강에서 게임에 대해서 혹독하게 얘기했다가 굉장한 비난을 받고, 어, 그런 적이 있는데, 어, 참 그때 얘기를 다시 하고 싶진 않고요. 십오 일만 게임을 하지 말아보시라고요. 중독이잖아요. 게임 중독이잖아요. 그렇죠? 어, 게임과 스포츠가 뭐가 달라요? 뭐 이러면서 이렇게 막 나한테 이렇게 막 공박하듯이 물어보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걸 정말 몰라서 물어보는 겁니까? 바보 아닌가요? 네. 그러니까 나중에 중독이 뭐든 간에 저의 지금, 음, 그 의무랄까? 저의 지금 그 의도, 목표랄까? 이것은 여러분 나중에 어떻게 되는 것은 나중에 우리 얘기합시다. 대학 올라가서도 가끔씩 전화, 전화 와서 저랑 이렇게 상담도 하고 이제 이러는 사람도 있는데 그건 나중 문제고 이미 일단 지금, 지금 십오 일간만 게임하지 마시라고요. 각종 그 게임들 있죠. 십오 일만 하지 마십시오. 그 회원 가입하고 하는 겁니까? 어떻게 하는 겁니까? 잘 모르겠는데 탈퇴하시든지 하세요. 마약 중독자나 도박 중독자나 게임 중독자나 전부 다 뇌에 찍어보면 도파민이 과다 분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신 이상이라는 것입니다. 지는 지금 수험생인데 게임에 막 중독됐고 휴대폰 막 하고 메신저 막 하는 이런 중독 증세에 있으면서 무슨 도박에 중독돼서 뭐 연예인 뭐 한 사람 뭐 손가락질 하면서 크, 저 새끼 뭐 저 뭐 어쩌고 저쩌고 병신 아니에요? 자기가 그 사람보다 더 심한 거예요. 자기는 지금 시험 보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게임하고 있어요. 미친 거죠. 그리고 어떻게 나중에 한 아이의 아버지가 돼서 한 아이의 엄마가 돼서 뭐 이래라 저래라 뭐, 뭐 어떻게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인간적으로도 형편없습니다. 십오 일간만 하지 마십시오. 아시겠죠? 네. 그 다음 네 번째. 네 번째, 갈수록 더 중요한데요. 하루에 세 시간만 자세요. 세 시간만 취침입니다. 그런데 이 세 시간 자고 네 시간 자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이 이외에 깨있는 시간에 공부하는 것입니다. 알겠죠? 깨있는 시간에 공부하는 것입니다. 선생님이, 어, 대학 그 들어갔을 때, 고등학교 때, 에, 그 시험 때, 에, 아주 그 뜻하지 않은, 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정신적인 문제들과, 아, 이런 설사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막 떨고 막 그래서 굉장히 시험을 되게 못 봤어요. 어, 나중에 재수를 이렇게 하게 되는데, 아, 제가 팝송 같은 걸 굉장히 좋아해요. 아, 지금도 아, 백 곡 정도는 외울 거예요, 아마. 어? 아, 팝송 너무 좋아하고, 어, 그러면서 재수할 때, 에, 디제이를 했었어요. <laughs> 그러면서, 어, 시간을 탕진했죠. 그리고, 어, 당구를 제가 천 쳐요. 오백 이상부터는 사실 당구 수가, 예, 별로 의미는 없는 것인데, 어, 당구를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어, 그래서 당구치고 또 디제이하고 이러다가 어, 너무 삶을 재밌게 보냈어요. 아, 참 한심하게 보냈어요. 제가 아까 정말 한심하다라고 막 일갈했던 그런 말을 들을 만한 사람보다도 더 한심하게 제가 재수 시절을 보냈어요. 에, 그러다가 막판에 에, 십일월 십칠일이었나 십오일이었나를 지금 기억이 잘 안 납니다만 십이월 이일인가가 학력고사였는데 한 보름 전에 시험을 봤어요. 어, 모의고사를 봤다고요. 근데 모의고사가 뭐 형편없는 거예요. 예, 평소 때, 에, 그 고삼 때 시험 봤던 그때의 모의고사보다 한 육십 점 정도 이렇게 낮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한동안 모의고사 보지도 않고 그렇게 정신없이 놀다가 막판이 돼서 정신 차리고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예, 이러면서 시험을 봤다고요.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성적을 받았어요. 여러분들한테 에, 옛날에 한 번은 이런 거를 온라인상에서 밝힌 적도 있는데 점수를 구체적으로. 아, 참 정말 말도 안, 뭐 밝히죠 뭐. 예, 이백십일 점인가 맞았어요. <laughs> 이 점수 그러니까 삼백이십 점 만점이었어요. 이십 점은 체력장이라는 것이 있었고요. 삼백이십 점 만점에 이백십일 점 맞았는데 이 성적은 서울 지역을 가기가 조금 힘든 성적이었어요. 모의고사가 이백십일 점이면. 어, 어, 너무너무, 어, 정말, 에, 제가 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 너무 한심하다 이렇게 좀 뉘우치게 됐고, 그때부터, 어, 이틀에 하, 하루를 밤을 샜어요. 이틀에 하루. 그러니까 하루 밤을 새고 다음 날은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를 잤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은 또 밤새고, 그 다음 날은 또 한 서너 시간 자고 그랬어요. 어, 그런데 그게 정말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깨있는 시간 외에는 전부 다 정말 공부했어요. 밥 먹는 시간, 밥 먹고 나서 체하면 안 되니까 조금 이렇게, 이렇게 걸, 걸었어요. 이렇게 오 분간. 그 이외에는 전부 다 공부했어요. 그리고 정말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아, 제가 막판에 그래서 어느, 어, 뭐 종합반 학원에 들어갔거든요. 예. 그랬는데 밤, 아, 열 시에 여학생들은 자율학습 끝나고 가야 돼요. 근데 남학생들은 열한 시까지 자율학습이 가능했어요. 어, 그래서 좀 특이한 제도였죠. 그 열 시에 여학생들 다 가잖아요. 그러면 그때 제가 소변을 봤어요. 무슨 소리냐? 제가 낚시통 같은 거가 있어요. 이렇게. 어? 소변통을 들고 학원을 갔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화장실 안 가는 거예요. 왜? 시간이 아까우니까. 왜? 그동안 너무 놀았으니까. 그동안 너무 신나게 놀고 중독성 있게 당구치고, 어, 음악 틀고 했던 그거에 대한 반대적인, 어, 벌이랄까? 보상이랄까? 어떻게 보면. 그걸 나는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만큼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화장실도 안 갔어요. 그래서 여학생이 가고 난 다음에 교실에서 소변 봤어요. 그 오줌통을 두고. 애들한테 내가 미안하다고 그랬어요. 얘들아 미안하다. 남자들끼리니까 봐주라. 나 너무 공부를 안 해서 그래. 정말 미안하다. 그리고 앉은 자리에서 소변통을 이렇게 놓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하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어, 저는 정말 절실했거든요. 그 당시에. 그 화장실 갔다 올 시간에 세 문제는 덮을 수 있잖아. 이렇게 생각하니까 화장실을 못 가겠는 거예요. 이건 정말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아, 제가 그때 담배를 피우고 있었는데요. 아, 이건 여러분 아, 안 듣는 이만 못한데 제가 이렇게 필 꽂혀서 지금 하, 말하는 김에 얘기하는데, 담배는 펴야 되겠고, 어? 끊지는 못하고, 공부 시간 아깝고, 밖에 나와서 담배 피면 갔다 오는 동안에 오 분, 다섯 문제는 더 풀겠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담배를 어떻게 폈냐면요. 담배도 뭐 하루에 뭐 한 세 가지 정도만 폈지만, 자율학습 <laughs> 시간에, 아, 이거 여러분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이를테면 그러한 시기였다. 참고로만 하십시오. 그 정도의 자세였다. 어, 학원에 뒷 유리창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다 이렇게 버티컬 어, 커튼이지만 옛날에는 천으로 된 커튼이에요. 이렇게 천으로 된 거. 그러면 그 천과 유리창 사이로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이해하시겠습니까? 그 천 커튼을 쫙 풀어헤친 다음에 그 커튼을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창문을 열은 거예요. 그리고 밖에다 대고 담배 핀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담배 연기 아무래도 들어, 조금씩 들어가잖아요. 정말 미안하다, 얘들아. 내가 정말 예의 지키는 거, 어? 이 manners, 이걸 정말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지만 내가 너무 정말 미안하다, 얘들아. 내가 정말 내가 절 한번 할게. 애들이요, 거의 감동했었어요, 저한테. 야, 냄새 별로 안 나. 어? 어, 괜찮아, 호석아. 야, 너 진짜, 야, 너 오히려 너 우리한테 본보기가 돼. 괜찮아, 호석아. 막 그랬었어요, 그때. 야, 정말 미안하다. 막 울면서 그랬거든요. 나 너무 공부 안 해서 그래. 그리고 그 커튼을 뒤로 이렇게 하고 창문 열은 다음에 바깥으로 후 이렇게 하면서 담배를 폈어요. 정말 한심하죠. 정말 한심하죠. 어, 여러분이 저 닮으란 소리가 아니죠. 막판에 너무 부족하니까 그 정도를 했단 말이에요, 제가. 그렇게 하고 하루는 밤새고, 어, 또 세 시간 자고. 예, 그리고 밤샌 다음 날은 아, 학원에서 수업 중에 솔직히 수업 중에 가장 들을 필요가 없는 수업 있잖아요. 내가 저 부분은 지금 잘 돼 있기 때문에. 그죠? 그럴 때 좀 잤어요. 예. 그러니까 견뎠겠죠. 그렇게 해서 제가 여기 처방, 아까 뭐라 그랬어요? 필요한 것들을 어레인지 해놓으라고 그랬죠. 책들을. 예. 그게 내 책상에 왼쪽에 쫙 쌓여 있었는데 마지막 날 시험 보러 가는 날 새벽에 여기 있던 책이 전부 다 이쪽으로 왔어요. 무지하게 문제 풀어댔죠. 물론 학력고사는 지금만큼의 깊이 있는 문제라기보다는 난이도는 더 어렵지만 아, 외우면 되는 문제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가능했는지 모르지만 한 칠십 점 정도가 올랐습니다. 그 당시에. 네, 그렇게 공부를 해가지고요. 어, 그랬었죠.
여러분, 세 시간 취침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라고요? 깨있는 시간에 공부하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예를 들면 학교나 학원 갔다가 집에 왔잖아요. 그럼 오면 이렇게 책 이렇게 착 놓고 아 하고 이제 옷 갈아입고 이제 하고 잘 잠깐 이렇게 딱 앉잖아요. 그거 하지 마세요. 그냥, 그냥 공부하세요. 그냥 이렇게 놓고 그냥 공부하라고. 왜, 왜 놓고 자 하고 침대에 앉았다 자 뭐 이렇게 하고 뭐 휴대폰 좀 이렇게 뭐 좀 해보고 컴퓨터 이렇게 검색 좀 해보고, 어? 그리고 뭐, 예, 뭐 간식 먹고 해라. 그럼 뭐, 에, 뭐 간식 먹지 마세요. 간식 먹으면 졸려요. 알겠죠? 지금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 어떤 사람? 공부가 덜 되어 있는 사람. 알았죠? 지금 어느 정도 만족한 단계에 있다는 사람은 그런 정도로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저처럼 또는 저보다는 좀 덜하지만 야, 나 정말 부족하다. 선생님 저 정말 부족한 게 많아요. 하고 십오 일 남은 이 시기에 에, 좀 뼈저리게 자기 반성을 하며 어, 뉘우치며 어, 지금 이 십오 일만이라도 내가 훗날 내 자식들에게 내가 아빠가, 이 엄마가 이렇게 공부한 적도 있었다 라는 추억을 한번 에, 남겨보고 싶은 사람은 저처럼 하시라고. 알겠죠? 오줌통 갖다 넣어라, 담배를 필 때 그렇게 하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사람들은 특히 주제가 이거면 늘 이렇게 에, 다른 거 <laughs> 어, 뭐 나도 그래야지, 뭐 교실에서 담배 펴야지, 뭐 이, 이 새끼들 미친놈들, 알았죠? <laughs> 그러라는 소리가 아닌 거 알죠? 음. 깨있는 시간에 공부하십시오. 깨있는 시간에 공부를 하잖아요. 그러면 하루에 세 시간만 취침하고 밥 먹는 시간 빼고 밥 먹고 나서 조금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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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하는 시간 요거 좀 빼고 하면 하루에 열일곱 시간 공부 가능합니다. 예. 그런데 십오 일간 하잖아요. 그러면 이백오십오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알았죠? 십오 일만 하라고요. 십오 일만. 모든 공부의 꽃은 벼락치기입니다. 그렇죠? 십 개월 전에 공부한 거? 아니요. 이틀 전에 공부한 게 훨씬 머릿속에 많이 남죠. 왜? 뇌는 새로운 정보가 옛날 정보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예, 제 영어 지문에서 봤어요. <laughs> 어, 그러니까 지난 십오 일간 이렇게 공부하는 사람은요, 지난 구 개월간 공부를 열심히 했으나 앞으로 십오 일간을 조금 느슨하게 할 사람보다 점수를 더 잘 딸 수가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아시겠습니까? 공부하십시오. 이백오십오 시간이 우리 앞에 남아있습니다. 다 만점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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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등급인 사람들 있죠. 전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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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될 수 있습니다. 이백오십오 시간이에요. 이거 제가 계산한 거 맞나요? 맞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공부하십시오. 아, 저는 사실은 하루 공부하고 하루 밤새라라고 제가 옛날에 했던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요즘 학생들이 중고등학교 때 체육이라든가 뭐 이런 활동들이 좀 덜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옛날에 저희 때는 맨날 축구하고 그랬었습니다. 축구하고 농구하고. 그러나 요즘 아이들은 조금 그러한 기초 체력을 초, 중, 고등학교에서 많이 닦지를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잘못하면 건강에 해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금년부터는 제가 하루 밤새고 하루는 세 시간 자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기로 했어요. 하루에 세 시간씩만 자도 깨있는 시간에 공부를 하면 이백오십오 시간이 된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아시겠죠? 그리고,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다섯 번째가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왜 이 짓을 해서 공부를 해야 하나? 공부의 목적이 무엇인가? 목적이 무엇인가를 정하십시오. 이때, 진단 처방할 때, 자리에 앉아서 가만히 생각할 때, 그때 정하십시오. 번호는 오 번이지만 목적. 여러분의 목적이 무엇이죠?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점수를 좋게 따서 일류대학에 가서 도대체 뭐가, 뭐가 목적입니까? 왜, 왜 공부합니까? 그렇게? 혹시 이것입니까? 아, 명예, 돈, 권위 또는 권력이겠죠. 네 번째, 그냥 가오. <laughs> 일본어로 이렇게 써서 그냥 폼나니까. 어? 혹시 이것입니까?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왜? 이거는 없어도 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잘 안 되는 거예요. 절실하지가 않은 거예요. 저는 이거에서 좀 바꾸기를 바라요. 여러분 부모님들은, 여러분 부모님들은 자신의 자식들이 이거를 갖기를 원할 거예요. 그렇죠? 아, 여러분은 이것이 목표가 되면 안 됩니다. 그거는 소인배들이 하는 짓입니다. 남 위에 쓰고 싶은 거. 그건 소인배들이 하는 짓입니다. 왜, 왜일까요? 남 밑에 깔려봐 있기 때문입니다. 맨날 남 밑에서 깔려봤기 때문에 한번 위에 올라가고 싶은 거죠. 그래서 졸부들이 하는 짓이 무엇이죠? 돈 짓을 해가지고 남 위에 군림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많은 사람들의 목표가 그런 거랑 방불해요. 비슷비슷해요. 여러분 이십 세의 그 커다란 꿈이 기껏해야 남 위에서 군림하는 거. 그게 여러분 인생으로 태어나서, 사람으로 태어나서 그게, 어, 그게 정말 진정한 목표가 되나요? 어, 그런데요 라고 하면 뭐, 뭐 할 말이 없습니다만, 한번 좀 더, 좀 더 대인배다운 목표를 한번 세워보십시오. 내가, 내가 실력을 키워서 뭘 해야 될 것인가? 내가 한 인간으로 태어나서 지금 이렇게 찌질한 삶을 살 것이냐? 공부해야 되는데 하는데 게임해. 공부해야 되는데 하는데 문자질하고 있어. 그럼 내가 커서 뭐가 될 것인가?
회사에 가거나 무슨 학자가 돼도 계속해서 나는 그렇게 될 거 아닌가. 그렇죠? 그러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될까? 나 자신을 건사하는데도 힘에 겨워서 타인을 위한, 남을 위한 삶을 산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럼 좀 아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있잖아요. 정말 공부하는 목적은 뭐냐면요. 실력을 키워서 내가, 내가 그 실력으로, 그 실력을 발휘해서 내 주변 사람, 나아가서 대한민국, 나아가서 전 세계인에게 뭔가 커다란 혜택을 줄 수 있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인물로 커나갈 것을 목적으로 삼아야 되죠. 그게 나의 목적이다. 공부하는 목적이다. 한 인간으로 태어나서 남으로부터 도움을 받아야지 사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여러분 삶을 살고 싶지 않습니까? 남에게 도움을 주려면 근데 실력이 있어야 되죠. 실력을 키우려면 대학에 가야 되죠. 그것도 조금 괜찮은 대학에 가는 것. 그게 현실적으로 더 깊이 있는 실력을 키우는 방법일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이 웬만하면 조금 더 괜찮은 대학에 가서 실력을 키우고자 하는 그 목적은 바로 이런 것이 되어야 됩니다. 타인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람. 그렇죠. 남보다 더 무거운 월급 봉투가 아니라 남보다 더 무거운 책임을 지기 위해서 이 지구상에서, 네. 그래서 실력을 키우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부하는 그, 어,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어, 정말 훌륭한 사람이 돼서 타인을 위한 삶을 사는 그런 사람이 돼야지라는 커다란 에, 목표, 적어도 그런 정도의 원대한 꿈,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그러지 않으면 어떤 인물이 돼요? 그냥 남이 왜 나를 도와주지 않지? 왜 이 사람은 이렇게 평, 불평등하지? 아, 왜 이 세상은 나한테 도움이 안 되지? 그냥 찌질찌질거리는 거죠. 온라인 같은 데 들어가 보세요. 얼마나 찌질이들이 많나. 누구 한 명 뭐 잘못한 거 아니면 그거 알고 늘어지고 뭐 하고, 공부할 시간에 에, 학생들도 그런 친구들 많더군요. 우리 연구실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놓은 거 이렇게 쭉 한번 보니까, 아, 어떤 사이트에 하루에 에, 이십 개 정도의 글을 올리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가 그 다음날도 그렇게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수험생이 아니잖아, 이거? 그랬는데 그 수험생인 것 같더라고요. 그 내용들 보니까. 근데 그 내용들이 다 뭐냐면 욕하는 얘기, 남 탓하는 얘기, 무슨 얘기, 무슨 하여튼, 예.
가만히 보면 결국 그렇게 에, 찌질해요. 어, 그것을 과감하게, 그런 삶을 과감하게 딱 마감하고 어, 이 십오 일간을 여러분의 인생의 전환기로 한번 맞아보십시오. 혹시 그런 사람도 있다면. 알겠죠? 이 십오 일간을 시험 점수 잘 맞기 위한 것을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로 한번 삼아보십시오. 내가 뭔가 내 성에 차지 않다. 내가 나라는 인간이 이런 걸 내가 목표로 삼았던 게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거들랑 이제 이 비디오를 끝나고 나서 자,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 처방을 뭘 해야 될 것인가를 써놓고 그 다음 이거 끊고 그리고 사 번 실천이죠. 그렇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열심히 공부하시고 어, 정말 아까 중간에 말씀드렸지만 에, 나중에 애인이나 음? 아, 친구나 또는 자식 또는 손자, 손녀들에게 에, 내가 이토록 이렇게 이런 삶을 응? 내가 산 적도 있었다 라고 추억 삼아서 말할 수 있는 인생의 엄청난 추억거리를 십오 일간 여러분 만들어 보십시오. 그래서 정말 정말 멋진 그런 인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 정말 부족한 사람이 자신도 하기 힘든 일을 학생들에게 너무 강제하는 것 같아서 정말 참 송구스럽습니다만 저는 사실은 그렇게 했었거든요. 저는 사실은 그 평균적인 정도도 못 미치는 인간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제가 했다는 건 이 대부분 사람들 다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예, 이상 십오 일간 여러분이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한 우리의 자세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하고 싶은 말씀 다 했습니다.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히 계십시오.